그것도 1회차와 완전 다른 거로. 저희 매번 새롭게 하기 위해서 노력 많이 했습니다. 네. 챌린지 영상 먼저 보여주시죠.
와, 어렵다.
정말 잘못 트신 거 아니죠?
와,
진짜.
좀 어려운데요?
다시 한 번만 혹시
진짜?
그래요.
아, 진짜?
보여주세요.
네, 한 번만 더.
이렇게.
네, 마이크는 바닥에 내려놔 주시고요. 한번 이걸 보도록 할게요.
도전! 진짜 내가 하는 게 진짜 챌린지야. 아시죠? 아, 가자!
자, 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연습 영상 잘 보셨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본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준비, 시작! 아! <laughs> 자, 이 분위기 이어서 우리 두 배우분들 포토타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 분위기 좋으니까 같이 먼저 정면을 향해서 네, 이 방금 챌린지도 cute challenge였는데, 자, 정면 봐주시고 cute하게 smile.
잠시만요.
여러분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우리 2시 방향 향해서 네, 살짝 <laughs> 그대로는 안 가도 되는데. <laughs>
또 뭐 할까요?
서로 볼코.
서로 볼코?
보라트. 응. 좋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단독 포토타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리 진성님. 진성님 혼자서도 잘하네요. 2시 10시, 2시 10시, 2시 10시. 네. 아, 좋습니다. 우리 태형님 한번 나가주실까요?
곰돌이기 해주세요.
고양이 기도 해주세요.
강아지 기도 해주세요.
토끼 기도 해주세요.
토끼
기도 해주세요.
네? 웃기라고요? 부담감이.
자, 이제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단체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